죽음의 굿판이 시작됐네요. 대장동 깃털 유한기가 자살했고요. 두 번째 깃털 김문기가 자살당했죠. 세 번째 제보자 이병철도 사망당했죠. 누구나 알고 있는 대장동 몸통을 구속 않고 수사를 뭉개니 죽음의 굿판이 그치질 않지요. 당장 몸통을 구속해야 해. 오, 오, 도도히 흐르는 정의의 물줄기 그 누가 들어 막을 쏘냐. 그분의 희생제물로 권력에 떠밀려 당했네. 억울한 생추투. 유족들은 가슴을 치며 우네. 하소연할 곳 달리 없다네. 해이와 협박에 시달리고 유혹과 공포에 휩싸여서 불현듯 화가 치밀어 지렁이도 밟으며 꿈틀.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5월 17일 금요일 민심라이브 시작하겠습니다.
시작에 앞서서 어제 방송사고를 내서 사과를 드리고 시작하겠습니다. 프로그램이 어제 오류로 차질을 빚었었는데요. 불편함을 드려서 대단히 죄송하다는 말씀 드리고요. 앞으로는 철저한 사전 점검을 통해서 그런 실수가 없도록 하겠습니다. 어제 죄송하게 됐습니다. 제가 어제 방송을 한다고 두 번씩이나 했는데 그 방송을 다시 시작한 방송도 잘못됐어요. 그래서 어제 끝나고 나서 좀 바로잡기는 했는데 어쨌든 그런 실수를 하면 안 되겠죠. 앞으로는 그런 실수를 하지 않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 좀 드릴 말씀은 오늘 또 역시 지금 국민의힘의 지금 백서난동 이 문제는 보통 심각한 게 아니라고 저는 판단하기 때문에 이 문제를 좀 적극적으로 보려고 합니다. 그래서 이 한심한 이 국민의힘 집권 여당으로서 정말 왜 저렇게밖에 못할까, 이걸 비판하지 않을 수 없습니다. 지금 조정훈이 백서 TF 백서 총선 백서 특별위원회 위원장을 맡고 있는 이자가 지금 보통 문제를 크게 일으키고 있는 게 아니에요. 그런데 이 문제를 일으키고 있는 이자를 집권 여당의 그 의석수를 떠나서 집권 여당은 대단한 것이거든요. 집권 여당이 이 조정훈이라는 이자가 이 중요한 그 특별위원회의 위원장이 된 과정도 석연치 않고 또 이자가 벌이고 있는 이 활동도 도저히 우리가 납득하기 어려운 방향으로 계속 굴러가고 있기 때문에 저와 우리 우파 진영에서는 이 국민의힘 이 총선 백서를 중단하고 전당대회 이후에 외부 기관에 맡기는 것이 옳다, 이렇게 우리는 의견을 내고 있습니다만, 국민의힘은 도대체 저 정당이 집권 야당으로서 살아있는 정당이라고 도저히 볼 수가 없는, 정말 한심하기 이를 데가 없는 겁니다. 지금 뭐냐, 조정훈이라는 자는 첫째, 국민의힘에 들어온 지가 불과 한 6개월 됐나요? 1년도 안 됐죠. 그리고 보수 정당의 정체성을 저 사람이 어떤 정체성을 가지고 있는지도 우린 뭐 아직 본 바가 없습니다. 그런데 이번에 이 국민의힘의 입당 과정도 좀 석연치 않고요. 그리고 이번에 그 총선 백서 특별위원장을 맡은 것 또한 석연치 않는 건, 이건 뭐 우리 국민들이 다 지금 걱정하고 있는 바예요. 왜 그러냐, 이자가 지금 이 그 백서의 문제를 제기한 문항, 이 자체 내용이 한동훈이냐 윤석열 대통령이냐를 그 두 사람에게 모두 책임이 있다고 하면서 결국은 무게중심을 한동훈에게 이 모든 총선 책임의, 총선 대패의 책임을 한동훈에게 떠넘기고, 거기에서 이자들은 자기네들이 새로운 당권을 장악하려는 그런 거대한 음모의 작전 세력들이 지금 이 백서 특별위원회를 지금 가동하고 있다. 그렇게 지금 보여지고 있습니다. 그리고 그렇게 행동을 실제로 하고 있어요. 조정훈이라는 이자가 이 백서를 맡은 TF팀장이면 첫째, 백서가 나올 때까지는 이 언론 접촉을 사실 피해야 되거든요. 그런데 이자는 실시간 중계를 하고 다닙니다. 모든 언론에. 물론 언론사는 얼마나 꺼리가 좋겠습니까? 그러니까 뭐 방송 마이크를 다 갖다 들이대겠죠. 마이크라는 마이크는 다 들이대는 대로 들이받는데 이게 보통 심각한 게 아니에요. 여기서 이자가 말하는 그 총선 백서를 어떻게 할 것이냐. 첫째, 이자가 첫 번째 잘못된 게, 이자가 국민의힘에 입당한 지 불과 1년도 안 됐고 이번에 영입 케이스로 들어와 가지고 공천을 받았습니다만 이자의 정체성도 불분명한 자예요. 그런데 이자를 어떤 경로로 누가 이 중요한 그 백서특별위원장에 앉혔으며, 또 그 뒷배가 누구냐 이거예요. 이 뒷배를 우리는 의심하지 않을 수 없는 거예요. 이게 결국은 이자가 계속 이 난동을 벌이면 한동훈과 대통령과의 관계는 멀어질 수밖에 없습니다. 그래서 이자가 지금 국민의힘의 백서를 만드는 것이 아니라 국민의힘을 이제 마지막 괴멸시키는 그 이제 완전 괴멸 문서를 지금 만들고 있는 거예요. 자, 지금 어떻게 하고 있습니까? 이자가, 그리고 행태가 말이에요. 이게 무슨 수사관도 아니고 개별적으로 전부 다 면담을 하고 다니고 이런 게 아니에요. 이 질문지 자체가 잘못됐거든요. 이자가 지금 질문을 하고 있는 게 뭡니까? 백서에 지금 질문을 하고 있는 게 이 공천 룰이 잘 됐었냐, 공정했느냐 하는 걸 묻고, 비례대표 공천은 잘 됐다고 생각하느냐, 전반적으로 민주당보다 공천을 잘했다고 생각하느냐. 여기서 또 이제 여기서 넘어가지고 한동훈 비상대책위원장의 그 메시지 유세 전부 다 이 조목조목이 한동훈 비대위원장을 겨냥하고 있어요. 그리고 한동훈 총괄선대위원장이 실질적 원톱 체제, 이것도 실질적 이런 말이 또 이런 궤변이 어디 있습니까? 실질적이 아니고 한동훈 총괄선대위원장이 나눠서 그 선거의 선대위원장의 역할을 다 나눴습니다. 서울엔 나경원, 인천엔 원희룡 이런 식으로 다 나눴지 않아요. 나눠 가지고 했는데 이것을 가지고 또 민주당 그 이재명의 김부겸, 이해찬 쓰리톱이었다고 이렇게 거기다 전제를 합니다. 그건 이재명의 원톱에서 제왕적 원톱을 가지고 했고, 이해찬과 김부겸은 그저 그냥 장식으로 들러리로 세운 것이지 왜 거기는 쓰리톱이라고 그렇게 인정을 하고, 국민의힘의 한동훈 위원장은 원톱으로 했다. 그리고 이걸 갖다 이 원톱을 사실상 원희룡, 나경원 다 함께 한 겁니다. 안철수, 원희룡, 나경원 이 쓰리톱으로 한 거예요. 쓰리톱.
다 그걸 역할을 분담해 가지고 했습니다. 그리고 이게 잘못됐으면 그 과정에서 얼마든지 컴플레인을 하고 바로 잡았으면 되는데 바로 잡지 않고 그대로 이 선거를 끝내고 이제 와서 책임을 한동훈에게 떠넘기고 전당대회에 한동훈에게 출마하지 못하도록 하기 위한 술책으로 지금 이 백서를 지금 꾸미고 있다는 거죠. 이걸 뭐 우리 국민들이 모를 리가 없죠. 다 알고 있는 겁니다. 그런데 또 더 기가 막힌 건 이자가 6월까지 이 백서를 마무리를 한다는 거예요. 6월까지 백서를 마무리하고 한동훈을 책임을 덮어 씌운 다음에 이자가 대표에 출마할 생각이 있는 것으로 보여요. 그런데 이자가 지금 대표로 출마한다는 것은 이미 국민의힘이 보수당으로서 이미 그러면 생명은 끝나는 겁니다. 그런데 한동훈을 책임을 맡겨서 상처를 준 다음에 한동훈이 나오더라도 자기가 이제 용산의 뒷배를 배경 삼아서 자기가 친윤, 신친윤으로 등극을 해서 당 대표에 나서겠다는 그런 속셈을 지금 보이고 있어요. 이게 더 심각하다는 겁니다. 아니, 이자가 지금 무슨 국민의힘 총선 백서 특별위원회가 무슨 특검이라도 되는 겁니까? 자기가 다니면서 누구 만나자, 누구 뭐 수사하러 만나는 거예요. 그리고 책임을 그 사람에게 물으러 또 댕기는 겁니다. 그리고 전국을 또 투어를 하면서 전국 지구당 자기 당 대표 선거운동을 하러 다니고 조직을 점검하러 다니는 이런 기가 막힌 총선 TF 위원장이 됐어요. 그래서 그렇다면 이거를 국민의힘에서 그러면 스스로 이걸 막아내야 되고, 이런 논란이 있는 백서를 만드는 거를 전당대회 이후로 새 지도부가 들어서서 새 지도부가 객관적인 외부 기관에 맡겨서 당이 앞으로 어떻게 살아나갈 수 있는 것인지, 당을 재건하고 혁신하는 방향을 어떤 방향을 채택할 것인지를 그야말로 전문가들에게 맡겨야 되는 거거든요. 전문가들 많이 있습니다. 외부 전문가들이. 그런데 이런 정말 허접한 질문지도 정말 초등학생도 이런 질문지로 묻지 않을 겁니다. 이거 완전 유치한 질문지예요. 엄마가 좋으냐 아빠가 좋으냐 이런 식의 질문지를 가지고 결국은 한동훈 비대위원장, 우리 국민의 가장 확고한 팬덤이 형성되어 있고 우리 일반적으로 국민들은 한동훈 위원장이 들어서야만이, 당대표에 나서야만이 집권 여당으로서 국민의힘이 혁신하고 새로운 미래를 열어갈 것이라고 기대감을 가지고 있는데, 이 한동훈 위원장을 주저앉히려고 하는 이 작당을 하고 있는 당의 작전 세력들의 이 망나니의 칼을 이자가 들고 지금 휘두르고 있단 말이에요. 그런데 국민의힘은 뭐 하는 사람들이에요 도대체? 이런 총선 백서 TF 이 위원장을 그동안 본 적이 있습니까? 이런 정말 싸가지 없는 위원장이 무슨 백서 특별위원장을 계속하고 있는 겁니까? 이거 진압해야 될 거 아닙니까? 이건 조정훈이가 지금 휘두르고 있는 이 총선 백서 특별위원장의 이 완장질은 그야말로 국민의힘을 분열로 몰아넣고 결국은 이걸 괴멸로 끌어갈 게 분명한데 이걸 계속 보고만 있단 말이에요. 지금 보고만 있어. 이거 뭐 하는 겁니까? 보고만 있는 거예요. 그래서 이 한심한 국민의힘 말이에요. 한심한 국민. 이미 조정훈이 특위위원장으로서 조정훈과 조정훈을 떠받치고 있는 뒷배가 이 마각이 다 드러났는데도 국민의힘에서는 여기에 대한 어떤 대책을 당 지도부가 내놓지 않고 있어요. 지금. 그러니까 이제 원외위원장들 나섰고 지금 불만들이 이제 폭발하기 시작했는데 도대체 황우여 여기 그 비대위원장이 지금 당 대표 아닙니까? 그리고 비대위가 있을 거 아닙니까? 그러면 비대위에서 이 논란이 일고 있는 이 TF 이거 업무를 중단시켜야 될 거 아니에요.
계속 이걸 보고 구경하고 있는 거예요. 물론 황우여 위원장은 여러 번 뭐 그렇게 하지 말라고 경고라기보다는 의견을 지금 내고는 있던데, 그 의견만 내서 말을 듣지 않으면 비대위원장으로서 비대위원회, 당의 공식 기구잖아요. 의결기구에서 이 조정훈 이자의 백서 난동을 중단하도록 조치를 해야 될 거 아닙니까? 참 정말 어디로 가려고 하는 것인지 말이에요. 이자의 지금 특별위원장으로서 이자가 지금 휘두르고 있는 이 완장질은요, 누구에게도 도움이 되지 않습니다. 당에, 그리고 이따위 지금 질문지를 가지고 총선 백서를 만든다는 것은 나와봐야 이 결과는 뻔한 것입니다. 어느 국민이 납득할 수 있을 것이며 어느 당원이 납득하겠습니까? 지금 이 의도가 다 드러났고 이자의 행각에서 모두가 다 드러났기 때문에 이 백서는 누더기 백서일 수밖에 없고, 이 백서는 만드나 마나한, 만들어 봐야 백해무익한 백서가 나올 것 뻔한데 이 백서를 그냥 들여다보고만 있을 거냐는 거예요. 자, 국민의힘에서 지금 그 황우여 비대위원장은 위원장을 맡으셨으면 좀 똑바로 하시기 바랍니다. 이런 논란이 있는 이런 그 백서 이 난동을 계속 구경만 하고 있을 겁니까? 이거 보고 있는 것도 정말 짜증나고 피곤합니다. 지금 매일같이 드러나는 일 아니에요. 그리고 백서를 만드는 자가, 백서를 만드는 특별위원장이 뭐 관종도 아니고 말이에요. 모든 방송에 다 나가가지고 물 만났습니다. 물 만났어. 뭐 한동훈 측이 대통령, 뭐 한동훈과 대통령 하면서 대통령은 살짝 거기다 걸쳤어요. 뭐 대통령한테 지가 조사하러 대통령실에 갈 리는 없으니까 결국은 이자의 모든 지금 백서의 목적은 한동훈 위원장에게 책임을 어떤 방식이든 떠넘기고 6월에 이거 마감을 하고 본인이 당 대표에 나서려고 하는 짓거리가 아닌가, 이렇게 우리는 의심할 수밖에 없습니다. 그리고 이런 자가 그러면 이 백서 TF를 그만두고 당 대표에 나서든지 준비를 하면 되지 않겠습니까? 그런데 이 자가 당 대표고 뭐고 안 한다는 이야기도 안 해요. 한다는 얘기도 안 한다는 얘기도 지금 안 하고 있습니다. 우선 한동훈 위원장에게 모든 책임을 거기다 떠넘기기로 작정을 하고 그 일을 지금 진행하고 있는 거예요. 그러면 지금 국민의힘에서 당 대표에 나와야 할 이해관계에 있는 분들하고 다 그 이해관계는 다 뭐 울긴 울어도 우는 까닭들은 다 다른데, 이자들이 자기 이해 때문에 지금 입을 다물고 있는 것이냐, 아니면 아직도 당이 이제 당으로서 뭐 용산 눈치를 보느라고 지금 벌벌 떨고 있는 것인지, 도대체 당이 당으로서 구실을 못하고 있습니다. 이 구실을 못하고 있는 이 당을 가지고 고치면 어디까지 고칠 것이며 이걸 어떻게 할 거예요? 이걸 보수 정당의 이 몰골이 이거 말이 됩니까? 저 이재명이 거대한 저 악당들하고 싸울 수 있겠어요? 이런 당을 가지고? 한동훈 위원장이 당 대표를 새로 나서 가지고 한동훈 위원장이나 되니까 저 이재명의 악당들하고 싸워왔던 것이고, 지금 국민의힘의 국회의원 113명 다 싸워도 저 악당들을 상대나 할 수 있습니까? 그런데 한동훈 위원장을 아예 이렇게 조직적으로 음해하고 총선의 책임자로 해가지고 마녀사냥을 해버리면 그러면 어떻게 할 거예요? 누가 할 거예요? 조정훈이 당 대표 시킬 겁니까? 조정훈이가 당 대표 되면 되겠어요? 저런 자가? 어떤 국민의힘에 요구합니다. 정말 아직도 기회는 있습니다. 이번 전당대회에서 당원들이 뽑는 이번 당 대표가 새롭게 혁신의 기구를 만들고 총선 패배에 대한 백서도 만들어서 이제 다시 지지 않는 그야말로 정말 탄탄한 대한민국을 대표하는 보수 정당으로서 면모를 갖춰주기 바랍니다.
우리는 여러분들에게 뭘 다른 바라는 거 아무것도 없어요. 국민들이 지금 걱정하고 있는 건, 자, 지금 저 거대한 192석의 저 거대한 악당들이 이 나라를 정말 아작을 낼 건데 이번 국회에서 22대 국회에서 대한민국이 살아남을 수 있을지 이걸 걱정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정말 정신 바짝 차려가지고 저 지금 백서난동 중단시키고 빨리 전당대회 열어서 새로운 대표를, 힘있는 대표, 저는 뭐 한동훈이가 되던 누가 되던 저는 별 거기에 뭐 이해관계는 없습니다만, 왜 한동훈 위원장을 그렇게 총선 패배의 책임을 거기다 떠넘기려고 합니까? 실제로 그건 한동훈 위원장에게 총선 패배의 책임을 떠넘기는 거는 국민들이 납득을 못해요. 이 총선 패배를 왜 한동훈 위원장이 책임을 다 져야 되느냐는 말이에요. 한동훈 위원장 책임 이미 다 졌어요. 한동훈 위원장이 책임을 져야 할 책임은 이미 비대위원장 사퇴하면서 그걸로 다 진 겁니다. 다시 여기서 확인 사살할 그럴 까닭이 없는 거예요. 질 책임도 사실상 없고요. 그런데 거기다가 지금 지우려고 하는 자들은 실질적으로 이번 국민의힘 총선 참패의 책임이 있는 자들이 뒤에서 음모를 꾸미고 획책하는 것이라고 저는 규정하고 있습니다. 국민들은 그렇게 알고 있습니다. 여러분들 정신 바짝 차리기 바랍니다. 여러분들이 한동훈 비대위원장에게 계속 그 책임을 떠넘기려고 하면 할수록 여러분들의 그 책임을 면하기 위함이 아니라 여러분들의 그 책임은 오히려 국민들에게 더 드러나게 되는 거예요. 여기서 무슨 총선 다 잃을 소 다 잃었어요. 다시 외양간 고쳐봐도 돌아올 소도 없는데 왜 자꾸 상처를 내고 우리끼리 상처를 내는 그런 정말 말도 안 되는 행위들을 하고 이걸로 분란을 일으킵니까? 이제 이 분란을 빨리 조기 종식하고 이번 전당대회에서 당을 새롭게 해서 저 거대한 악당들하고 잘 싸울 수 있도록 그런 당 지도부를 만들어 주기 바랍니다. 자, 오늘 방송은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함께 해주신 여러분 대단히 감사합니다.